어, 마커스다. 젠장 마커스. 여기까지 쫓아오다니.
안전지대가 준비되고
이걸 어떻게 잡는 게 나을까? 아, 이거 먹고 먹, 먹어놨으면 한 번만 더 먹어자. 어? 아. 땅! 와, 이게 젠장 마커스! 난 니가 싫다! 젠장 마커스! 젠장 마커스!
어차피 아니야.
젠장 마커스 도망가야 돼! 젠장 마커스! 아우! 어, 허이! 젠장! 쏜다. 어이! <laughs> 병신. 젠장 마커스! 허이! Do something! Do something! 허이! 피했죠? 병신? 키키키 히히호호! 히히호! 아! 더 와라 와라 와라. 하하! 히히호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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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 히히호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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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 게임이 장난이냐고? 장난맨. 아 씨발 이게 맞는다고? 어이. 히히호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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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게 맞는다고? 억울해. 아, 아 도망가야 돼. 아 이게 맞는다고? 아 진짜 억울하네. 아 판정 왜 이렇게 좋아?
보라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아사랑 타블렛이랑 무슨 관계인가요? 타블렛 <laughs> 타블렛이랑 특수한 관계야! 논란 발언이라고? 안녕? 나랑 특수한 관계 할래? 아니 근데 루크 저거 아니 생각보다 훨씬 판정이 좋네? 좀 안 맞을 것 같은 거 다 맞네? No no! 안 맞아주는 걸 이미 다 맞아준 거임. 와우!